안녕하세요. 맘대로 육아의 둥이맘 나나입니다. 진짜 크리스마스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잖아요. 그런데 올해는 크리스마스라고 해도 어디 밖에 나갈 수도 없고 분위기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마냥 집에서 가만히 있기에는 좀 아이들한테도 아쉬운 것 같고 해서 제가 크리스마스 기분을 한번 내보려고 데코레이션 한번 해봤거든요. 날짜가 좀 다가와서 그런지 쿠팡이나 이런 사이트에서 한 2만 원 정도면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 풀세트를 다 구매 가능하더라고요. 그럼 아이와 함께 예쁘게 decorating 하면서 기분도 느끼고 시간도 보내는 방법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그리고 어떻게 decorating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들아!
오.
아빠, 근데 그 스티커 같은 거 어디 있어요?
네? 오, 이거 뭐 이렇게 많이 보네, 이거. 보고, 만져보고, 빠부가 만져보고, 이 정도는 괜찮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싹, 응? 다시.
너무 세게 하면 그래요, 아빠.
아, 여기 잡고 해야지. 이렇게 잡. 되고 있다! 되고 있다!
준호, 터질 거는 살살 터질 거 같으면 나 알겠지?
오, 됐다, 됐다. 준영아, 좀 더 해야 돼.
만져보고 알겠지? 그러면은 오, 진짜!
잘했어.
와!
많이 부풀어 올랐어?
네, 조금만 하면 끝내요!
아, 머리는 아직 하나도 안 됐는데?
되고 있어요.
어, 그래요.
아빠, 준영이 느는 거 도와주세요. 느는 거, 느는 거.
준영아, 도움이 필요하면 아빠한테 오고. 필요 없대. 힘들어?
아니요. Never give, never give up.
Never give up? 군인이냐?
모자는 안 되네.
아직 좀 더.
엄마, 산타가 아주 많이 부풀었어요.
준영 되고 있네. 되고 있잖아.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우와, 진짜 많이 됐다. 케빈? 잘 되고 있어? 재밌습니까?
네.
표정은 하나도 재미없는 표정인데.
싫어.
아, 재밌는 표정이네.
왜? 왜?
잘하고 있다고요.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빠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서 메리 크리스마스 쓰면 되잖아요.
위치만 정해서 아빠 붙여줄게.
좋아요. 네.
불러봐. All I Want. 이 노래가 발매된 지 엄청 오래됐잖아.
응.
근데 올해 또 빌보드 차트 1위 차지했다?
지금 시즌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조금 더 further 하면 이쪽에다 붙이고 싶어요.
여기? 여기는 붙일 데가 없어. 여기다 붙이면 되는데.
저쪽, 근데 저쪽 있잖아요. 저 try 해볼게요.
그럼 인형아, 이렇게 붙일까? 하나 저기 붙이고 하나 여기 붙이고? 여기 봐봐. 이렇게. 거기 붙이고 여기 붙이고?
좋아.
좋아? 알았어. 그러면 한번 해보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아니, 아까 말한 거 여기 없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저는 저쪽에다 붙이고, 그리고 아까 이쪽에 붙인 거?
이렇게가 두 개는 안 가고, 이렇게.
잘 됐어. 이쪽에 놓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가 하는 말이 그 말이거든? 일단은, 아빠가, 그냥 이거 좀 들고 있어봐. 이거 좋은 가져오는데.
저는 대답하고 있어요. 어디서?
이게 견딜까?
꽉 해봐. 이게 뭐야? 아야야야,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laughs> 야, 그럴싸한데? 좀 멋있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엄마, 설치해놓으면 봐봐.
어? 하트도 만들었어? 아, 지팡이, 캔디, 이거 뭐였지, 이름이?
캔디 경수.
캔디, 노는 거야, 그렇게 하고. 아, 놔두고? 인형아, 이거 왜 어디다 붙이고 싶다고?
속도.
왜?
왜 그러냐면 외할머니랑 링컨이나 나 친구들이 봐야 하니까.
어. 아. 분부대로 합조? 어디? 어디 복도?
속도, 우리 신발 신고.
우리 복도? 왜 거기다 붙였어요?
링컨이나 누가 링컨 누가 다 봐야 해서.
아, 그래서 붙였어요?
엘비스도 있어요.
아, 오케이. 그렇게 마음에 들어? 밤에 되면 더 예쁠 것 같아, 엄마 생각에.
다음 되면 크리스마스를
삼바! 삼바 춤은 어떻게 추지? 브라질 삼바, 시.